성남사무소의 근무부서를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성남사무소는 대표님 이하 기술연구소, 영업본부, 온라인 쇼핑몰팀, 경영관리팀으로 이루어진 삼십오 명이 근무하는 성남사무소입니다. 이곳에 전시되어 있는 제품은 우리가 흔히 주택이나 아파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방등이나 주방등, 거실등으로 전시되어 있는 전시장입니다. 저희가 주로 조달청에 납품하고 있는 제품들을 주로 전시해 놓았습니다. 전국 조달청에 등록되어 있는 천여 개 업체 중에 작년도 조달순위 오 위를 기록한 주요 제품들을 여기 전시해 놓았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실외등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저희 실외등이라 하면 가로등, 보안등, 터널 등을 직접 개발 생산하고 있고요. 주로 관공서 위주로 납품을 하고 있는 제품을 전시해 놓은 곳입니다. 십삼 년 동안 고객과의 신뢰와 약속을 지키기 위해 열심히 뛰어왔습니다. 앞으로도 고객과의 소통을 위해서 저희 젬 임직원 여러분들이 힘차게 달릴 것이고요. 잠시 후에 음성공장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예, 안녕하세요. 음성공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송백교 이사입니다. 음성공장에 저희가 이전한 지는 이천십육 년에 이전을 해서 현재 칠 년째 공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성공장은 A동, B동 경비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A동은 일 층은 물류창고, 이 층은 자재창고, 삼 층은 사무실 생산 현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B동은 일 층, 이 층은 물류창고이고요. 삼 층은 이제 자재창고, 그 다음에 에스엠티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음성공장에 이제 근무하고 있는 인원은 이제 관리, 물류, 생산, 자재, 씨에스팀에서 삼십오 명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주요 생산 품목으로는 그 아파트, 그 다음에 공장, 사무실, 주차장 등에 사용하는 실내 조명이 있고요. 그 다음에 보안등, 가로등, 터널 등에 사용하는 실외 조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장에서 사용하는 공장 등을 생산하고 있는 그 종합 조명 메이커 회사입니다.
이 해당 장비는 항온 항습기고요. 가혹한 환경을 조성해서 제품의 수명 테스트, 작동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 팔십오 도로 세팅해서 지금 제품에 대한 어, 한계 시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해당 장비는 배광 시험기라고 하고요. 어, 제품의 광량을 측정하는 장비입니다. 그래서 사용되는 전력 대비해서 제품이 내뿜을 수 있는 빛의 양을 계산을 해서 광효율을 저희가 산출을 하고 있고요. 광효율이 높을수록 더 밝은 빛을 내는 제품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데이터를 통해서 저희 그 조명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조명 디자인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케이에스 고효율 친환경 인증 제품이기 때문에 그 기준에 알맞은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엘이디 조명 제조하는 공정 중에 저희가 에스엠디라는 공정이 있습니다. 그 형광등 빛을 발해주는 엘이디라는 그 에스엠디 공정을 저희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그 형광등의 기본이 되는 피씨비가 있습니다. 이 피씨비에 저희가 에스엠디라는 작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납을 먼저 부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납을 피씨비에 먼저 발라주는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나서 저희가 실질적으로 빛이 나오게 할 수 있는 그 엘이디를 저 피씨비 위쪽에다가 실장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기 납이라는 게 굳지 않아 가지고 우선은 저 엘이디가 유동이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열을 가해 가지고 저희가 고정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 고정을 시키는 공정을 이 이호 공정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reflow라는 공정인데요. 여기 고열로 저 엘이디 피씨비에 가열을 해서 그 피씨비라는 그 판에다가 엘이디를 고정을 시키는 그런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공정이 끝나면은 발할 수 있는 피씨비라는 어, 쉽게 얘기하면 그 형광등 그 제품, 기본적인 제품이 완성이 되는 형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에스엠디가 진행되고 나면은, 어, 제품에 들어가는 모듈이라고 하는 이 엘이디 형광부가 이제 완성이 되고요. 여기다가 이제 저희가, 어, 설치하기 위한 기구물, 케이스 같은 것을 조립해서 이제 완성품으로 저희가 시장에 출시하는 그런 제품을 만들기 위한 기본적인, 어, 엘이디, 어, 베이스가 이렇게 제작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젬 생산 라인 현장에서는 지금 세 개의 라인으로 현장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월 capa는 보통 한 십만 개 정도 생산을 하고 있고요. 연 capa로는 저희가 한 백이십만 개 정도 생산할 수 있는 현장을 보유하고 있는 상태에 있습니다. 우선 A라인, B라인, C라인 이렇게 세 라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A라인 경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일반 사무실이나 어, 넓은 어, 홀 같은 데 사용하고 있는 무타공이라는 제품류를 우선 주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일 capa는 보통 한 천 개 정도 생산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B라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downlight라고 하는 제품들을 생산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downlight라는 제품은 저희가 일반적으로 어, 화장실이나 좀 좁은 공간 쪽에 어, 그리고 요즘은 식당 같은 데 많이 설치하는 제품들 중에 하나고요. 어, 지금 downlight 제품에 대해서 조립하는 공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케이스에 요 피씨비를 우선 어셈블리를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컨버터를 조립하고 나서 이 뒤쪽에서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이백이십 볼트라는 전기가 들어가게 되면은 이 전기로 인해서 여기 형광등과 같은 빛이 나오는 형상으로 제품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보통 데일리 이천 개 정도의 capa로 생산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라인 쪽에서는 큰 제품들을 주로 생산을 하고 있는데요. 가로등이나 공장 같은 데 설치되는 그런 투광등, 그리고 저희 아파트 거실이나 방 같은 데 설치하는 방등 같이 어, 크기가 큰 제품들을 좀 생산하는 형식으로 저희가 라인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 제품은 저희가 자동화 검사 공정을 진행하고 있으면서요, 어, 불량이 유출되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저희가 전기적 스펙에서, 어, 이상이 없는지, 어, 자동화 프로그램을 통해서 확인하고 있고요. 광량, 그리고 전기적인 출력, 그리고 전류가 정상적으로 먹고 있는지, 외관적으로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그런 제품의 품질에 대해서 이 검사 공정에서 최대한의 노력을 하면서 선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검사가 완료되면 이제 그 다음은 포장으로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쪽이 저희가 이제 데일리로 생산한 제품들을 보관, 일 차적으로 보관하는 장소입니다. 그래서 생산을 한 제품을 여기 보관했다가 그 이후에 저희가 저녁 때 물류창고로 이동해서 저희 일 층하고 저희 B동으로 이동을 해서 저희가 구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일 층 물류창고입니다. 출고에 대한 오다가 이제 내려오면 물건을 준비 이제 발송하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발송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이제 택배, 그리고 용차, 그리고 직접 수령 등 좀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어, 택배와 이제 용차 출고를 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출고처는 이제 거의 이제 조달 품목에 대한 이제 관공서로 이제 주요 출고가 되고 있고요. 우체국, 그 군부대, 그 외에 이제 학교 등과 같이 관공서 쪽으로 이제 출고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새는 저 아파트 쪽으로도 많은 출고가 이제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식회사 젬에 근무하고 있는 이재환 이사입니다. 현재 여기 현장은 일산 킨텍스 현장으로서 저희가 생산한 엘이디 백오십 와트 투광기를 설치한 현장입니다. 이십일 년 오월에 천삼백 개의 엘이디 제품을 설치했고, 이 제품을 설치함으로 해서 킨텍스에서는 에너지 절감 및 유지 보수비 절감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특히 기존에 있던 메탈 사백 와트를 저희 엘이디 제품 백오십 와트로 설치함으로 해서 육십 퍼센트 이상의 에너지 절감을 할 수 있고요. 또 이 제품은 전시장, 산업 현장, 공장, 물류센터 등 천정이 높은 곳에 많이 사용되겠습니다. 어, 저희 이 제품은 다른 제품보다 광효율이 삼십 루멘 이상 밝음으로 해서 특히 어떤 에너지 절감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저희는 일 전시장을 비롯해서 유지 보수하고 있는 이 전시장과 앞으로 설치해야 될 제삼 전시장까지 저희 제품이 어, 쓰여질 수 있도록 어, 제품 개발 및 영업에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젬 대표이사 박춘하입니다. 저희 회사는 엘이디 조명 제조 회사 중에 가장 기술 특허를 많이 보유하고 있는 기술 강국 중소기업입니다. 아, 저희들이 특허로 등록되어 있는 기술은 서른여덟 개에 이르며 미래 기술의 가치가 있는 어, 특허 기술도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작년에 백팔십육억의 매출을 달성하였으며, 어, 조달 매출 순위가 어, 칠 위를 어, 달성하였습니다. 올해도 저희들은 매출의, 어, 조달 매출 구십억에 조달 순위 어, 전국 칠백여 개 조명기업 중에서 오 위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올해 이십이 년 매출을 어, 이백억 이상으로 십 퍼센트 이상 신장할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새로운 매출 확대를 위해서 어, 작년부터 어, 추진한 온라인 사업 부분에서 매출이 확대되고 있으며, 어, 그리고 기술 제품에 대해서 꾸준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의 특허 제-, 어, 기술이 적용된 시력 보호 조명, 살균 조명, 어, 수면 유도 등이 있으며 이 제품에 대한 꾸준한 기술 개발과 판매 신장에 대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의 경영 목표는 이천이십 년까지는 단순한 매출 증대가 목표였다면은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매출 증대뿐만 아니라 이익 증대의 최고 기업으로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매출 목표와 동시에, 어, 비효율적인 부분을 제거해서 이익 증대를 이루어서 투자자분한테 실질적인 이익을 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 새로운 시장을 많이 개척해야 되고 또 고가 마진을 할 수 있는 기술 제품을 많이 개발해야 될 거라 생각합니다. 저희들은, 어, 창업부터 이때까지 기술 개발에 많이 신장해 왔으며 신제품 개발에도 꾸준하게 노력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조명, 어, 기업 중에서 빅브랜드 일 위의 기업으로 우뚝 설 수 있는 그 회사로 갈 때까지 끊임없이 노력할 것입니다. 저희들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가지고 지속적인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